기분이가 저기압일땐 고기앞으로! 안녕하세요, 고기앞입니다. 한국인의 고기, 고기의 대명사 하면 떠오르는 고기, 네, 그렇습니다. 바로 갈비입니다. 외국 사람들에게도 가루비, 코리안 스타일 비비큐처럼 한국 고기 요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고기죠. 이 유명한 갈비, 사실은 부위에 따라서 용도가 따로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갈비의 특징과 마트나 정육점에서 갈비 잘 고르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고기앞 고기 대백과사전, 한국인의 대표고기 갈비편 지금, 지금 시작합니다.
갈비는
갈비는 소 갈비뼈 부위와 그 주변부의 고기를 뜻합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소갈비는 예전부터 가격이 비쌌기 때문에 저렴한 돼지갈비가 등장하면서 갈비라고 하면 돼지갈비를 떠올리기도 하지만 원래 예전부터 갈비라고 하면 소갈비를 의미했습니다. 소의 갈비뼈는 목부터 엉덩이까지 일 번부터 십삼 번 모두 열세 개가 있는데요. 모두가 갈비지만 부위의 특성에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세 부위로 나눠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 갈비뼈까지의 갈비를 본갈비, 육 번부터 팔 번까지를 꽃갈비, 그리고 구 번부터 십삼 번까지를 참갈비라고 합니다. 본갈비와 꽃갈비, 그리고 참갈비의 각각 특징과 가장 잘 어울리는 요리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갈비찜에 딱 본갈비,
일 번부터 오 번 갈비뼈를 정형한 본갈비. 위치를 보면 소갈비 중 가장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의 횡격막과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움직임이 비교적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의 육질이 쫄깃한 편입니다. 동시에 움직임이 많지만 크지 않은 부위이기 때문에 근내 지방, 마블링도 적당히 박혀 있어서 고소한 육즙과 육향이 진한 부위입니다. 만약 일 플러스 등급이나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처럼 등급이 높은 본갈비라면 생갈비 구이로 먹어도 좋지만 본갈비의 맛을 제일 잘 살릴 수 있는 요리법은 바로 갈비찜입니다. 근육과 근육 사이의 근막은 적으면서 탄탄한 근육의 육질은 쫄깃하고 고기에 마블링도 있기 때문에 갈비찜용 갈비를 고르실 때는 본갈비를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이용에 딱 꽃갈비,
등심의 최고 존엄 꽃등심이 있다면 갈비에는 꽃갈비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마블링이 꽃처럼 피어 있어서 꽃갈비라고 부릅니다. 육 번 갈비뼈부터 팔 번 갈비뼈까지의 갈비를 꽃갈비라고 합니다. 소 한 마리에서 갈비는 보통 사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그중 꽃갈비는 십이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양도 적고 또 그 때문에 가격도 비싸죠.
갈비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근육의 움직임이 없는 편입니다. 따라서 다른 갈비 부위보다 마블링이 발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씹는 맛과 마블링의 감칠맛, 그리고 풍부한 육향까지 그득하기 때문에 이 꽃갈비는 구이용으로 딱입니다. 특히 등급이 높은 꽃갈비는 생갈비 구이로 먹으면 끝내주죠. 이 꽃갈비 부위를 포를 뜨지 않고 수직으로 뼈째 자르면 우리가 명절에 자주 먹는 LA갈비가 됩니다. 다소 등급이 낮은 꽃갈비라도 칼집을 내고 갈비 양념을 해서 먹으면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갈비탕에 딱 참갈비.
자, 마지막 참갈비입니다. 구 번부터 십삼 번 갈비뼈를 정형한 갈비가 바로 참갈비입니다. 이 참갈비 부위는 본갈비에 비해서 질긴 근막도 발달되어 있고 고기의 육질 자체도 거친 편입니다. 그리고 꽃갈비에 비해서도 살코기가 많지 않고 마블링도 적습니다. 보통 뼈가 차지하는 부위가 많고 고기가 적기 때문에 갈비 구이나 갈비찜으로 요리해 먹기에는 적합하지 않죠. 하지만 이런 특징 덕분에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탕! 갈비탕입니다. 거칠고 단단한 근막과 살코기, 그리고 큰 뼈가 탕에서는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하는데요. 물에 넣고 오래 끓이면 근막이나 질긴 육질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그리고 두툼한 갈비뼈를 끓일 때 나오는 골즙이 참갈비의 고기와 어우러져서 육향을 더 진하게 해주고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갈비탕집에 가면 일단 뼈째 꺼내서 뜯어먹는 갈비, 바로 참갈비입니다.
마무리.
자, 오늘은 한국인의 대표 고기 갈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트나 정육점에 가셔서 주문하실 때 갈비찜을 하시려면 앞부분인 본갈비, 갈비 구이를 하시려면 꽃갈비, 그리고 탕을 끓이시려면 참갈비를 고르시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고기앞 고기 대백과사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기분이가 저기압일 땐 고기앞으로!